개념 첫 번째가 뭐냐면 x에서 y로의 대응 함수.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돼. 여기서 말하는 x는 뭘 말하는 거지? 차하게 설명할 수 있겠어? 여기서 x는 뭘 말하는 거야? 함수에서? 정의역이라는 뜻이야. 뭐뭐에서 정의역이라는 뜻이야. Y로의 이 y는 뭔지 알아? 희정아 뭐야? 공역이야. 이게 지금 정리가 돼야 돼. 이게 30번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30번 별거 없어. 문과 30번은 무조건 개념의 향연이야. 개념이 확실하지 않으면 손을 못 대고, 개념을 알면 문제를 풀 수 있는 길이 열려. 이때 얘는 정의역이 되고 얘는 공역이야. 그럼 너네 또 정의역, 공역, 치역이 또 뭔지를 정확하게 모르면 이 문제는 그냥 소 뒷걸음질다 이렇게 쥐잡는 격으로 맞출 수밖에 없게 돼. 잘 봐. 개념을 보자. X에서 Y로 대응된다 뜻인 거야. 됐어? 이걸 함수라고 정의할 때 얘를 우리는 정의역이라고 하는 거야. 이 공간을 뭐라 불러? 공역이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정의역의 뜻은 이 함수를 정의할 수 있는 재료들의 집합이야. 재료가 들어가야지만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함수를 정의 내릴 수 있는 재료들의 집합이야. 그럼 공역이란 건 뭐냐? 이 함수가 만들어낼 수 있는 영역의 공간이야. 그래서 이게 1, 2, 3, 4, 5 이런 뜻이야. 그러면 실제로 대응이 이루어지겠지? 실질적으로 대응이 이루어져서 이렇게 대응이 이루어졌어. 그럼 대응된 결과는 뭐야? 1, 2, 4지. 이 1, 2, 4를 모아서 만든 이 집합을 뭐라 불러? 이걸 치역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공역이 뭔지, 뭐가 치역인지, 뭐가 정역인지 확실하게 알겠어? 오케이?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사람들이 3명이 식당을 간 거야. 중국집에 간 거지. 중국집 음식점에 갔더니 메뉴판이 있는 거야. 메뉴판에 뭐가 적혀 있을까? 여러 가지 이 중국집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들을 다 모아놓은 거야. 그게 뭐다? 공역이야. 메뉴판이 공역이라는 뜻이야. 중국집 가서 돈가스 시키면 안 되지? 중국집 가서 스테이크 주세요 하면 주냐? 안 주잖아. 만들어낼 수 있는 걸 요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만들어낼 수 있는 영역의 집합이 공역인 거야. 그러면 우리가 공역에서 메뉴를 시키면 드디어 함수, 즉 중국집에서 주방장이 함수라고 하면 그 사람이 작업을 해서 결과를 준다고.
그 결과를 뭐라 불러? 치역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돼? 이렇게 정리하면 돼. 공역은 메뉴판. 이렇게 이해하면 쉬워져. 그지? 그럼 다시 보자. X에서 Y로의 대응. 얘들이 재료들. 재료가 얼마부터 얼마까지 사용된다? 0부터 3까지 사용된다는 거야. 그게 꼭 0, 1, 2, 3만 사용되는 게 아니야. 0.1이 사용될 수도 있고 0.2가 사용될 수도 있고 엄청나게 많은 재료들이 함수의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그때 나올 수 있는 결과들의 집합들. 메뉴판에 뭐가 적혀 있다? 1부터 어디까지? 10까지 수많은 숫자들이 적혀 있는 거야. 이해돼? 얘가 바로 결과의 집합이다 뜻인 거야. 자, 됐냐? 그런데 그럼 그런 함수가 정의되려면 어떻게 되냐? 드디어 또 개념을 또 공부해야 돼. 함수의 정의 조건. 되게 중요해. 이걸 가지고 30번 문제를 만들 수가 있어. 함수의 정의 조건. 자, 어떤 재료를 받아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들을 함수라 부르는데, 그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해서 무조건 함수라고 부르는 건 아니야. 어떤 걸 함수라고 정의하느냐? 첫째, 재료 한 개가 들어가면 반드시 결과는 몇 개 나와야 돼? 한 가지 결과만 나와야 돼. 그지? 재료 한 개당 만들어지는 결과물은 무조건 한 개다. 무조건 한 개. 두 번째, 그 만들어지는 결과물의 집합. 실제 만들어진 결과물의 집합을 뭐라 부른다고? 결과물이 만들어지는 집합을 뭐라 불러? 치역이라고 부른다고. 이 결과물의 집합. 이해돼? 이 치역은 반드시 속해야 돼. 어디 속해야 돼? 공역에 속해야 돼. 즉, 메뉴판에 있는 것만이 결과를 만들 수가 있는 거야. Understand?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럼 잘 보세요. 여기서 한 가지 공부를 해보자. 이걸 가지고 선생님 문제를 한 개 만들어 볼게. 자, 개념 문제를 한 개 만들어 볼게.
자, x가 0부터 3까지고 y는 0부터 6까지라고 가정을 해보자. 됐지? 자, 근데 x에서 y로의 함수 fx가 있어. 이때 fx는 ax래. 이때 이 함수가 정의되기 위한 a의 범위를 구하시오. 구할 수 있겠어? 이게 개념 문제야. 첫 번째 개념 문제. 한번 풀어볼래? 너희들 한번 풀어볼래? 연습장에다가? 한번 해봐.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어? 좋아. 그래서 이 그래프는 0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그래프가 기울기가 가팔라질 때까지 정의되다가 요 점을 딱 지나는 순간까지만 정의된다는 뜻인 거야. 이걸 지나가는 순간부터는 함수가 여기서부터는 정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얘는 함수가 정의가 안 된다는 거야. 돼요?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자. 이거 워낙에 중요한 거다. 자, 2번. 이 문제랑 똑같은 문제인데, 문제를 바꾸자고. X 플러스 A. 이렇게 보자. 이때 A 값의 범위를 한번 구해봐. 똑같아, 푸는 방법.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봐. 그리고 이 A가 하는 역할과 이 A가 그래프에서 하는 역할을 잘 비교해봐. 이 A가 하는 역할은 뭐지? 그렇지. 그래프가 평이동을 하지. 그럼 너희들이 이 기울기 1짜리 직선을 평이동을 시켜보면서 이 얘기를 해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어떻게? 이렇게. 그지? X축을 긋고 Y축을 끄은 다음에 여기에 0이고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일 때, 그지? 0부터 어디까지 정의된다고? 0부터 3 사이에서 정의해야 되는데 공역은 0부터 6까지다 이거지. 그치? 근데 기울기 얼마짜리 직선이 있다고? 기울기 1짜리 직선이잖아. 기울기가 뭐야? 오른쪽으로 한 칸을 가면 위로 몇 칸을 간다는 거야? 한 칸을 가는 이 정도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는 직선이 위아래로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리프팅이 발생하는 거야. 이런 이야기인 거야. 근데 그 결과물은 반드시 어디 존재해야 돼? 이 0부터 어디 사이? 0부터 이 3 사이에서, 6 사이에서만 정의돼야 된다는 거야. 결과물이.
그치? 자, 그럼 물어보자고. 이 그래프를 이동시켜보자고. 이런 식으로. 너희들 직접 해봐야 돼. 이런 식으로 다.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거야. 자, 봐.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면 될까, 안 될까? 그래서 이렇게 기울기 1짜리 직선이 이렇게. 기울기 1짜리 직선이 이렇게 있어. 1이니까 이렇게 봐야겠지? 이러면 함수가 정의가 될까, 안 될까? 기정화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지. 왜 안 돼? 공역 범위를 벗어난다는 거지. 그럼 이 그래프가 이렇게 나 밑에 내려가 있으면 안 되겠지. 좀 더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그래프가 좀 더 올라와야겠지? 올라오다가 이 순간이 가능하지. 이 순간. 이 순간이 되면 0부터 3 사이 값의 범위의 치역이 이 주어진 공역 안을 벗어나지 않잖아. 이때 A가 얼마야? 0인 거지. Y절편이니까. 얘 역할, 기울기. 얘 역할, Y절편. 그리고 그래프의 움직임은, 얘는 그래프의 움직임은 회전. 회전하는 느낌이 들지? 그치? 지뢰대처럼 이렇게 회전을 한단 말이야, 그래프가. 얘는 어떤 느낌이야? 그래프가? 위아래 리프팅이 발생하는 거야. 리프트, 뭐라 해야 되나? 평행이동. 그치? 이때가 기울기 A가 1인 거야. 0인 거야. 그러면 지금부터 리프팅을 시켜보자고. 조금 더 리프팅을 시켜도 돼, 안 돼? 조금 더 리프팅을 시켜도 돼, 안 돼? 언제까지 가능할까? 어딜 지나갈 때? 이 3,6을 지날 때까지 가능하다는 거야. 이게 그래프의 한계인 거야. 여기서부터, 아이고, 0,0에서부터 올라가서 3,6을 지나는 순간까지가 한계인 거야. 이때보다 그래프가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되지? 또 공역을 벗어난 치역이 발생되지. 그런 이야기인 거야. 그럼 이때 A는 얼마가 되지? 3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솔직히 A를 여기서 적는 게 아니라 Y절편이 여기다 적어야겠지. 이때 A는 0, 이때 A는 3이 뜻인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때 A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다? 0부터 3까지다. 이거지. 자, 이런 두 개의 개념 문제. 이 아주 중요한 문제야. 그래서 이 문제가. 이런 개념 문제를 이해해야 이게 풀릴 수가 있어. 자, 근데 좀 더 알아야 돼. 그 다음 또 어떤 개념이 들어가느냐? 아직 문제 시작도 안 했어. 좀 더 들어봐. 힘내요. 너무 중요한 걸 한꺼번에 다 하시는 거야. 자, 봅시다. 또 개념을 해보자. 이때는 뭐냐? Y equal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의 특징, 변화 이렇게 하죠.
자, 이걸 이해해야 된다. 첫 번째 뭐냐? Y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의 그래프의 성질. 이 그래프는 그래프가 결정되지 않지. 근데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 같아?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변할까? 이 y, a가 하는 역할이 뭐야? y절편이지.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움직여? 위아래 변화가 되는 거야. 이해돼? 이 그래프도 아까 직선에서 봤다시피 얘 역할이 y절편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의 변화는 평행이동이 되는 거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2라는 게 무슨 역할을 하게 되냐면 축의 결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거야. 그래프가 이 축이 결정되는 거라고. 축이 어딘데? X는 얼마지? 마이너스 1이지. 왜냐면 이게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될 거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 축이 결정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움직일 수밖에 없을까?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고난도지. 우린 얘만 나오면 그냥 난리가 나요. 고난도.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 뭐 2 이런 거. 망한 거야, 문제. 왜 망했지? 축이 결정되지? 아, 딱 이거지. 이거는 완전 고난도야. 이건 너무너무 고난도야. 이건 case by case를 해서 문제를 엄청나게 복잡하게 풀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뭐 너무 다양한 문제 해석이 돼. 자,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볼게요, 선생님이. 자, 봐봐. 예를 들어, 오케이? 자, 1부터 3 사이에서 함수 fx는 x제곱 마이너스, 이거 3, 1부터 3까지 하지 말고 1부터 5까지로 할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다. 이 함수의 최대, 최소가, 이 함수의 이 함수 뭐라지? <laughs> 뭐 만들려니까 난감하네. <laughs> 어? 이 함수의 뭐라지? 최대값 이렇게 하자. 이 함수의 최대값이 3이 되는 a를 구하시오.
그럼 이 그래프가 지금 결정되지 않았잖아. 결정되지 않았지만 확실한 게 뭐가 결정되어 있어? 축이 결정되어 있지. 이 그래프의 축이 어디지? 채아가 이 축이 어디야? x는 얼마야? x는 2지. 그럼 이 그래프가 축이 결정하니까 이 그래프는 어떻게 움직여? 위아래 리프팅을 하는 거야. 근데 주어진 그래프가 어디부터 어디 사이에서 그래프를 그리라고? 1부터 어디까지? 5까지잖아. 5가 이 거리보다 5의 거리가 더 어때? 더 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 그래프가 아무리 이렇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항상 어떤 경우에서도 최대값은 어디서 결정되지? 5에서 결정되지. 그지? 맞아? 그래프가 위아래 리프팅을 하게 되니까 무조건 어떤 그래프에서도 최대값은 5에서만 결정된다고. 그러니까 뭐만 확인하면 돼? F5가 얼마라고 하면 돼? F5가 3이라 해서 A를 구하면 간단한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별로 어렵지가 않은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문제를 여기다가 A를 붙이면 어마어마한 고난도 문제가 바뀌어. 왜 고난도 문제가 되지? 이놈의 그래프가 위아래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래프가 어떻게 움직이지? 좌우로 움직이니까 이해돼? 뭐가 문제냐? 1부터 5 사이에서 이놈의 그래프가 여기가 최대인지 여기가 최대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야. 또한 뭐 난리가 나는 거야, 그냥 한마디로. 그지? 그래서 판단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풀어야 돼? Case by case로 풀어야 되는 거야. 어떻게? 축이 이 가운데 누가 있냐? 1하고 5 가운데 누가 있어? 3이 있지. 3보다 작은 경우에서는 최대가 어디서 결정돼? 5에서 결정되는 거야. 근데 축이 3보다 큰 경우에서는 이렇게 생기게 되니까 어디서 결정돼? 그래서 이 문제가 고난도 문제가 되는 거야. 그래서 case by case가 돼야 돼. 알겠어? 이해되지? 좋아. 그럼 이제 문제, 이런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실질적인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고. 자, 이제 이 문제를 보는 거야. 이 문제는 이런 엄청나게 다양한 개념들을 담고 있는 문제야. 이런 것들이 결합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한 문제에서 정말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 자, 0부터 3 사이에서 정의역의 원소의 집합으로의 대응이 됐단 말이야. 그럼 얘는 무슨 뭐? 얘는 공역에 2차 함수가 있다. 이 2차 함수의 그래프의 변화는 어떻게 발생해? 체화가 어떻게 발생해? 평행이동이다 이거지. 위아래 평행이동.
이것이 함수가 된다 이거지. 됐습니까? 이 안에 정의역에 대응되는 결과가 공역 안에 들어오도록 해봐라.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는 거지. 0부터 3 사이다 이거지. 이 그래프는 축이 완벽하다 이거지. 뭐 굳이 적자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니까 완전 제곱식을 바꾼다 친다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에 플러스 a가 될 거니까 뭐가 되겠어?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플러스 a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꼭지점이 얼마가 되지? 꼭지점이 1, a 마이너스 1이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축이 누구란 소리야? x는 1이라는 뜻인 거야. 어? X는 1이다 이거지. 여기 완벽한 축이 하나 있다 이거지. 이 그래프는 어떻게 움직인다? 평행이동한다. 리프팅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이다 이거지. 이런 것 중에 하나가 돼야 한다는 거야. 자, 그런데 이제 보자. 정의역은 0부터 3 사이고 이 함수의 공역은 어디부터 어디 사이다? 0, 1부터 10 사이다. 너무 크다 이거. 1부터 10 사이니까 너무 멀지? 다시 좀 줄여야겠지. 너무 크지, 그지? 그냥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여기를 3, 이것도 긴가? 대충 이 정도 해. 여기가 3이야. 그럼 10은 어떻게 해? 아씨, 어떻게 해도 10은 좀 크네. 이 정도 되겠지. 10이다. 그럼 이 함수는 어디 정의돼야 돼? 이것을 넘어가면 안 된다 뜻인 거야. 그지? 근데 축이 어디라고? 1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축이 여기 있는 거지. 약간 중앙보다 왼쪽에 있는 거야. 그지? 근데 그래프는 이제 어떻게 그려진다고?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어디부터 어디 사이에서? 0부터 3 사이에서만 정의된다 이거야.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이 된다는 거지. 이런 식이 된다는 거야. 이런 식이 된다는 거지. 이런 그래프가 된다 뜻인 거야. 그지? 그럼 이 그래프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리프팅이다 이거지. 그지? A가 제일 작을 때가 어떤 상황이겠어? 언제 A가 최소일 것 같아? 희정 언제 A가 최소이겠어? 어? 그래, 접할 때가 되겠지. 이 그래프가 밑에 딱 접할 때가 되는 거야. 이게 접할 때가 가장 A가 작을 때야. 이거보다 더 내려가면 안 돼. 왜? 어? 어? 망했네? 공역이 1부터 10까지네. 잘못했죠? 공역이 어떻게 돼? 1부터 10까지야.
그럼 여기 존재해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될 때가 가장 밑에 내려갔을 때야. 여기 딱 걸리다. 여기가 아니야. 여기보다 더 내려가면 안 돼. 맞아. 그 무슨 말, 여기 점 좌표가 얼만데? 제가 이게 얼마야? 1,1이지, 그지? 즉, 이 꼭지점의 좌표 A가, 이 A-1이 얼마일 때? 1일 때가 A의 무슨 상황이야? 최소 상황인 거야. 그지? 그래서 A가 얼마다? 2가 되는 거야. 이때 Y절편이 2다 뜻인 거야. Y절편이다, 그지? 이때부터 A가 증가될 수 있다 뜻인 거야. 계속해서 리프팅이 가능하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가능한 거야. 그지? 그 언제가 A가 최대가 되는 상황이야? 차가 언제가 되겠어? 오른쪽만 보면 된다, 이거지. 이 선이 이렇게 넘어가는 상황이 되면 발생하면 안 된다, 이거지. 그지? 언제? 여기를 딱 지날 때의 여기. Y절편. 여기가 A의 maximum 자리, max 자리. 그래서 A 값의 범위는 빨간색으로 표시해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야. 그지? 그래프가 무슨 끌고 지나가듯이 스크래치나듯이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그래프가 가능하다는 거지. 다 함수가 정의된다는 거야. 됐냐? 그럼 어떻게? 이 그래프가 어딜 지나갈 때? 기존 지금 좌표가 얼마야? 3,10을 지날 때. 그지? A의 무슨 상황이 된다? 최대 상황이 된다 뜻인 거야. 그러니까 3,10을 대입하면 되는 거지. 여기 대입할까? 9 마이너스 얼마야? 3을 대입하면 얼마 되지? 9 마이너스 얼마야? 6이죠? A 플러스 3이 되나? 즉, A 플러스 3이 얼마가 돼야 돼? 10이다 뜻인 거야. 그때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7이 되는 거지. 그래서 A는 2보다는 크거나 같고, 왜? 최소 상황이니까. 뭐보다 작거나 같다? 7보다 작거나 같다 되는 거야. 그래서 모든 정수의 개수는 몇 개가 된다? 2부터 7까지가 몇 개냐? 기정아 몇 개야? 5개야? 6개가 된다고. 답이다, 그지? 이렇게 풀어야 돼. 이게 문제가 절대 이렇게 시험 안 나온다고. 이게 변형될 거라고. 무조건 변형되는 거야. 이게 1차 함수로 이렇게 변형될 수도 있고, 오케이? 문제가 어떤 개념이 변형될지 몰라. 여기서 위아래 리프팅 문제를 했으니까 문제가 좌우 이동 문제로 바뀔 수도 있어.
약간의 변형만 줘도 애들이 못 푸는 이유가 개념을 모르고 문제만 내서 풀어서 그래. 자, 집에 가서 반드시 이 문제 개념들 되게 길지? 여기 있는 개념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정리해봐야 된다. 되게 중요해. 이건 진짜 중요한 거야. 개념 공부를 해야 된다. 무조건 개념 공부를 해야 돼. 개념 공부 안 하고 문제만 풀면 절대 문제가 변형된다면 풀 수가 없다. 알겠지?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다 기억해야 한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다. 엄청나게 좋은 문제야. 이해되죠? 이렇게 좋아요. 자, 그 다음.